우리 한국이 기술 수준이 예전과 다르게 높이 올라오니 독일, 일본 기술이 별거 없다고 보는 거지. 독일 실망이네. 그래도 기술 대국이라고 믿었는데 한국은 진짜 똑똑해. 산업의 패러다임이 바뀔 때 치고 나가서 일 등 먹는 센스. 독일 지디피 삼 위 입다. 일본이 장기간 지디피 조작했다 걸렸죠. 이참에 이브이로 바뀌는 시점에서 일본과 독일 자동차를 무너뜨려야 합니다. 지금도 제조업 경쟁력 순위에 독일이 부동의 일 위다. 어떤 형식으로든 견제가 들어올 것이고 한국은 부단히 대비해야 한다. 그래도 독일 같은 강대국이 견제할 정도면 격세지감이 느껴집니다. 독일이 미쳤습니다. 해외에 진출한 한국 기업이 무서운 기세로 쫓아오자 한국 기업을 사정없이 공격하기 시작한 것입니다. 한국 기업들은 전 세계로 뻗어나가 해외 시장을 공략 중이었는데요. 이미 선진 강국이 장악하고 있던 시장의 틈새를 비집고 들어가기란 절대 쉽지 않았습니다. 세계의 벽은 노랗고 후발주자인 한국은 브랜드 이미지부터 천천히 쌓아 올려야만 했죠. 하지만 선진국의 기술과 전략을 흡수한 한국 기업들은 누구보다 빠른 속도로 성장했습니다. 그 결과 도저히 뚫을 수 없을 것만 같았던 외국 시장에 성공적으로 진출하며 한국이라는 이름을 알릴 수 있었는데요. 그런데 문제가 생겼습니다. 한국의 위협을 느낀 독일이 한국 기업을 의도적으로 깎아내리기 시작한 것인데요. 심지어 한국 기업들이 유럽 시장을 공략하기 위해 제품의 성능을 조작했다는 이들까지 나타났습니다. 물론 이는 말도 안 되는 억지 주장이었지만 한국 기업들은 큰 위기일 수밖에 없었습니다. 독일이 유럽뿐만 아니라 전 세계를 주름잡는 강대국이었기 때문입니다. 독일은 총생산 지디피 규모로 세계 사 위일 뿐만 아니라 제조업 분야에서 엄청난 강세를 보이며 막대한 부를 축적해온 나라입니다. 그렇기에 독일의 말에는 엄청난 파급력이 있을 수밖에 없는데요. 이대로면 한국 기업의 이미지가 허접한 기술로 짝퉁이나 만드는 중국 기업 수준으로 전락할 것은 불을 보듯 뻔한 일이었습니다. 하지만 대반전 상황이 펼쳐졌는데요. 당연히 독일 편을 들어줄 거라 생각했던 전 세계 업체들은 돌연 한국의 손을 들어주며 독일의 치졸한 술수를 비웃었습니다. 뿐만 아니라 제조업 분야의 절대 강자인 줄로만 알았던 독일이 한국을 지나치게 경계하는 모양새는 독일의 기술력이 한국보다 부족한 건 아닌가 하는 의심하게 하기에 충분했는데요. 미처럼 독일 기업이 텅 빈 간통이었다는 게 밝혀지며 오히려 한국 기업들이 스포트라이트를 받기 시작했습니다. 제조업 분야에서는 독일이 세계 제일이라며 콧대를 세우던 독일 코쟁이들의 자존심에 쩍하고 금이 가는 것은 어찌 보면 당연한 일이었죠. 한편 서방 세계는 기술 강국 독일이 감싸게도 흔들리지 않는 한국 기업들의 철옹성 같은 모습에 경악을 금치 못했는데요.
도대체 무슨 일인지 자세히 알아보겠습니다. 최근 세계는 전에 없던 대혼란에 빠졌습니다. 세계 곳곳에서 인플레이션이 터져나오는가 하면 러시아와 우크라이나 전쟁으로 인해 다양한 경제 문제가 속출하고 있는데요. 이런 상황에 무리한 투자와 성장은 무리라고 판단한 수많은 국가가 혁신과 발전을 뒤로 미루고 웅크리기에 돌입했습니다. 보릿고개만 지나가면 된다고 생각하는 것이었죠. 반면 이런 상황을 이용해 누구보다 빠르게 움직이는 나라가 있었는데요. 바로 한국입니다. 실제로 우리 기업들은 세계 굴지의 기업들조차 힘겨워하는 상황 속에서도 경악스러울 만큼 엄청난 실적을 내고 있는데요. 여러 외신은 이 같은 한국의 활약과 성장을 집중 조명하며 위기 상황에 대응하는 한국인이 저력을 배워야 한다는 목소리를 높이는 중입니다. 하지만 모든 나라가 이런 발전적인 생각을 했던 건 아니었는데요. 몇 년 전까지만 해도 아시아 어디에 붙어 있었는지도 몰랐던 변방의 작은 나라가 급격하게 발전해 산업계를 주름잡자 마음에 거슬려 한 나라도 있습니다. 바로 독일과 일본인데요. 사실 일본이 한국을 사사건건 방해하며 훼방 놓았던 건 한두 번이 아닙니다. 미국과 유럽 등 세계 주요 시장에서 청탁과 선전, 선동 등 온갖 추잡하고 더러운 수단을 총동원해 견제해왔다는 것은 이제 유구한 역사처럼 느껴질 정도죠. 그런데 이제는 독일까지 일본과 같은 대열에 합류한 것 같은데요. 사실 현재 독일은 말도 안 되게 처참한 상황에 부닥쳐 있습니다. 국가 운영에 꼭 필요한 천연가스를 러시아에 지나치게 의존해온 결과였는데요. 약 팔십 퍼센트가량의 에너지원을 러시아에 의존해왔지만 러시아가 노르트 스트림 가스관을 일방적으로 끊어버리면서 모든 산업 기반이 전면 중단될 위기에 처했습니다. 상황이 이렇게 되자 독일은 사방팔방으로 적신호를 삐용 삐용 불리는 중인데요. 자국 기업들을 한번 해 가스 사용량을 줄이라는 음극내등원교, 천연가스 사용 배급제까지 검토 중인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이는 한국이 일찍이 에너지 수입 다변화 정책을 펼쳐 위험 요소를 분산한 것과는 상당히 대조적인데요. 독일의 경제 전문가들은 러시아만 철석같이 믿고 있던 독일 정부 때문에 결국 국가 전체가 멈추게 생겼다며 분노의 목소리를 높이고 있는 상황입니다. 또한 국제신용평가 기관들조차 독일의 경제 성장률 전망치를 기존 사 퍼센트에서 일 퍼센트 수준까지 낮춰 잡으며 독일이 현재 처한 절망적인 상황을 역설했습니다.
이 같은 독일의 하락세는 독일의 자랑거리였던 자동차 산업에도 치명적인 위기를 가져다 주었는데요. 모든 공장이 마찬가지겠지만 완성차 공장은 전기 먹는 하마라는 별명이 붙을 정도로 막대한 양의 전기를 사용합니다. 자동차 시트 프레임과 연료 탱크 커버에 이르기까지 자동차 부품에 사용되는 알루미늄 합금을 생산하기 위해 대량의 마그네슘이 필요하기 때문인데요. 일반적으로 차 한 대당 마그네슘 십오 킬로그램이 들어가고 이를 재련하는 데에는 공삼오 엠더블유가 필요하다고 합니다. 이천이십일 년 기준으로 폭스바겐 자동차 판매량이 약 육백만 대니 단순 계산으로 연간 이백십만 엠더블유의 전력이 필요하다는 결론이 나오는데요. 일반 기업이나 국민들 개인이 사용할 전기까지 부족한 독일 입장에선 커다란 부담이 될 수밖에 없습니다. 그런데 이런 빈틈을 한국 기업들이 비집고 나타났습니다. 한국 기업들은 독일 완성차들의 안방이나 다름없던 유럽과 미국 시장을 그야말로 헤집어놓기 시작했는데요. 본인들이 수십 년 동안 공들여 놓은 자동차 시장을 불현듯 나타난 한국 기업들이 야금야금 빼먹기 시작하자 독일 기업들은 매우 놀랄 수밖에 없었습니다. 이는 지표로도 확인할 수 있는데요. 이천이십이 년 일 분기 현대 기아자동차는 유럽 시장에서 사상 최초로 점유율 삼 위를 기록하는 쾌거를 달성했습니다. 하지만 이것은 내연기관 차량과 전기차를 합친 결과일 뿐이었는데요. 최근 대부분의 자동차 기업들이 사활을 걸고 있는 전기차만 똑 떼어놓고 보면 더욱 엄청난 결과가 도출됩니다. 스웨덴, 노르웨이, 네덜란드 그리고 덴마크에서는 전기차 점유율 이 위를, 스페인과 핀란드, 아일랜드에서는 일 위를 기록한 것인데요. 이는 전기차 일 위 자리를 놓치지 않는 테슬라조차 뛰어넘는 성적을 거둔 것으로 유럽 시장을 대한민국이 장악했다는 확실한 증거입니다. 이뿐만이 아닙니다. 미국 시장에서는 더욱 놀라운 성적을 기록했는데요. 테슬라가 완전 장악 중인 미국 시장에서 테슬라의 턱밑을 바짝 쫓으며 이 위를 기록한 것입니다. 이처럼 한국 기업들이 독일 앞마당이나 다름없던 시장에서 날개 돋친 듯 팔리기 시작하자 독일은 크게 위기감을 느낄 수밖에 없었는데요. 조바심이라도 느낀 것인지 독일이 말도 안 되는 짓을 시작했습니다. 한국산 차량을 조사해보니 이상하게도 한국 기업이 발표한 가스 배출량과 맞지 않았다는 의혹을 제기한 것인데요. 조작 의혹이 확신으로 바뀌며 한국 기업을 물어뜯는 것은 시간 문제에 불과했습니다. 기술평가 독일에서 중국, 일본이나 할 법한 치졸한 짓을 하다니 믿을 수가 없는데요. 이들은 후발주자인 한국이 시장 장악을 위해 의도적으로 성능을 조작했다면서 한국 기업들을 아예 묻어버리기 위한 총공세를 펼쳤습니다.
소식을 들은 우리 국민들은 어처구니가 없다는 반응인데요. 그도 그럴 것이 정작 시장 장악과 매출 증대를 위해 성능을 조작했던 건 독일 기업이기 때문이었죠. 과거 이천십오 년 독일산 디젤 차량이 배기가스 조작 사건이 터졌는데요. 미국 환경보호국 이피에이에 의해 골프 아우디 에이쓰리 비틀 등에 들어가는 디젤 엔진이 공식 테스트 때와 달리 실제 주행에서는 최대 마흔 배 가까운 질소산화물이 배출된다는 사실이 밝혀졌습니다. 급기야 폭스바겐 본사 또한 특정 타입의 엔진을 장착한 약 백만 대의 디젤차에 조작 프로그램이 심어졌다며 재빠르게 조작을 인정했는데요. 자동차에 대한 자부심이 하늘을 찌르던 독일인들은 독일 제품에 대한 신뢰가 무너졌다며 엄청난 분노를 표출했습니다. 그런데 그랬던 독일이 본인들의 과거는 새까맣게 잊고는 한국산 디젤 차량의 배기가스 조작이 의심된다며 한국 자동차와 한국 기업들을 깎아내리기 시작한 것인데요. 일부 한국 차량에서 테스트와 실제 주행과의 배기가스 배출량이 두 배에서 여섯 배까지 차이 난다는 것이 이들의 주장입니다. 하지만 이들의 억지스러운 주장은 얼마 못 가 박살나고야 말았는데요. 그들이 문제 삼았던 한국산 디젤 자동차들의 배기가스를 조절하는 소프트웨어가 탑재된 것은 사실이지만 해당 제품은 독일의 대표 기업인 보쉬 보쉬에서 생산해 현대에 납품하는 제품이었습니다. 즉, 그들의 주장이 전적으로 사실이라 하더라도 현대의 잘못인지 보쉬의 잘못인지를 명명백백히 가려내야 하는 상황이죠. 또한 일각에서는 독일이 한국 기업자들에게 의도적으로 응집을 내 한국 기업들을 견제하기 위한 의도가 뻔히 보인다며 독일의 치졸한 술수를 비웃기도 했는데요. 배출가스 조작은 독일 자동차 기업들의 전매 특허였던 만큼 한국보단 독일 기업을 먼저 의심해봐야 한다는 것입니다. 실제로 업계 관계자들은 현대 기아의 다른 차들은 문제가 전혀 없는데 독일 보쉬의 부품을 사용한 차종에서만 문제가 발생하고 있다라며 독일 정부가 원하는 대로 이번 사건에 대한 원인을 정확히 파악해야 한다고 지적했습니다. 이렇게 많은 이들이 마치 한국 기업을 감싸는 듯한 행보를 보이는 데에는 여러 가지 이유가 있는데요. 사실 한국을 감싼다기보단 독일을 믿지 못하는 것에 가깝습니다. 독일은 한국 기업 외에도 미국의 테슬라에 대해 소프트웨어 결함이 발견되었다며 약 육만 대의 차량을 리콜하라는 명령을 내리기도 했는데요. 이와는 대조적으로 자국 기업들의 실수나 편법에 대해서는 눈에 띄게 덮어주는 등 노골적으로 자국 기업을 판매하고 해외 기업들을 견제해왔기 때문이었습니다.
하지만 이런 정정당당하지 못한 방법으로는 세계 시장에서 도태될 것이 분명한데요. 현재 독일 기업들이 출시한 전기차는 테슬라는 물론 현대 기아차 아래로 평가받습니다. 또한 그들의 홈그라운드였던 내연기관 차량은 칠, 일본 기업자들에게 밀리고 있죠. 반면 한국은 전 세계 시장에서 좋은 실적을 내며 인정받고 있습니다. 실제로 블룸버그는 조용히 전 세계를 잠식하는 한국 자동차라는 보도를 내기도 했는데요. 현재 전 세계 전기차 시장은 테슬라가 꽉 잡고 있지만 테슬라가 십 년이란 시간을 바쳐 이뤄놓은 것을 한국이 빠른 속도로 따라잡았다며 경악을 금치 못했습니다. 편법을 쓰지 않고 점점 담담히 실력으로 경쟁해 승리를 쟁취하는 한국이 정말 자랑스러운데요. 언제나 정의로운 한국이 되길 바라며 일본의 마케팅은 참신하고 독특하다고 전 세계의 찬사를 받던 때가 있었습니다. 하지만 그런 말도 이제는 더 이상 아무도 할 수 없게 되었습니다. 현재 전 세계적으로 일본에서 자동차 홍보용으로 만든 영상의 한 장면이 엄청난 비난을 받으며 외신에도 보도되고 있기 때문인데요. 특히 영상에 출연한 이들은 아이들이었기 때문에 더욱 충격을 주고 있습니다. 그 대가는 상당히 컸는데요. 일부 해외 네티즌들은 옆나라인 한국을 본받아라라며 과거 전 세계의 극찬을 받았던 현대자동차 광고와 일본 광고를 비교하며 폭발적인 세계인의 호응을 끌어내기도 했습니다. 대체 무엇 때문에 전 세계에서 항의가 빗발치고 있는 것인지 살펴보겠습니다. 일단 바로 일본에서 만든 닛산 인피니티 광고를 감상해보겠습니다. 아직 연주에 미숙한 아이들의 음악 소리를 참지 못한 한 부모가 창문을 닫고 편히 잠을 자는 내용입니다. 이 차를 사고 싶은 사람이 과연 얼마나 될까요? 해외에서는 이 영상이 올라오자마자 난리가 났는데요. 절대 이 제품을 사지 말라는 광고가 있다면 축하합니다, 인피니. 당신들이 그것을 만들었습니다. 닛산은 장난으로 성인 오케스트라가 일부러 나쁘게 연주하는 녹음을 넣었다. 그들은 기본적으로 아이들이 나쁜 것처럼 행동하도록 강요했지만 실제로는 그렇지 않습니다. 엄마이자 음악가로서 이 광고는 무척 유용해요. 내가 자동차를 살 때 닛산의 모든 자동차를 제외하는 데 도움되었습니다. 맙소사. 곡을 연주하는 아이들이 참을 수 없는 것이 아니라 초보 악기 연주자들을 모욕하는 어른들의 태도가 참을 수 없다. 정말 실망스럽군요. 확실히 이건 좀 별로였다고 생각하지만 큰 문제는 광고의 전체적인 방향이 좋지 않았다는 것입니다. 소음 제거 기능을 마케팅하려면 시끄러운 건설 현장과 같은 설정이 더 나았을 겁니다. 내 가족 중 누구도 인피니티를 사지 않을 것입니다. 유머로 만든 것이지만 음악가를 꿈꾸는 아이를 둔 부모나 실제 뮤지션들은 공감할 수 없을 뿐더러 모욕적인 광고라는 명이 주를 이루고 있습니다. 실제 광고에 참여한 아이들은 꽤 실력이 있는 친구들로 광고의 내용이 이런지도 모르고 진지하게 오디션까지 보고 출연했다고 하는데요. 캐나다의 예뉴 브런즈윅 청년 오케스트라는 이 광고를 조롱하며 닛산 같은 대기업에서 제대로 연주할 수 있는 젊은 오케스트라 하나를 구하지 못했냐고, 왜 우리한테 연락하지 않았느냐며 이를 멋지게 비틀었습니다. 하지만 일본에서는 외국인들의 격한 반응에도 광고가 왜 잘못됐는지조차 모르는 눈치였는데요. 관련 뉴스조차 내보내지 않았습니다. 일각에서는 일본은 이지메의 원조 국가라는 타이틀 덕에 자신들보다 약하거나 못나면 괴롭히는 것이 당연시되어 이와 같은 광고가 잘못됐는지도 모른다는 말도 나옵니다. 또한 외국인들의 반응처럼 도덕적인 측면이 아니라 마케팅적인 측면만 봐도 형편없다는 말도 있는데요. 그도 그럴 게 닛산의 인피니티 큐엑스 육십은 육천만 원을 호가하는 자동차인데 육십 초짜리 광고에서 홍보하는 포인트가 달랑 방음 밖에 없었으니 말입니다. 한 차례 세계적인 이슈가 된 적이 있었죠. 하지만 그렇게 욕을 먹고도 점심을 못자리 알린 기업인들의 현실인데요. 여기에 뿔난 해외 네티즌들은 일본이 열등감을 느끼는 한국과 일본을 비교하기 시작했습니다. 아예 과거 현대가 십구 년도에 공개한 브랜드 광고와 비교하며 일본을 조롱하기 시작했는데요. 수소전기차 매니엑소로 시작하는 이 광고는 시간을 역으로 돌리며 그동안 현대가 만들어온 차와 노력을 보여줍니다. 추억의 포도 등장하죠. 세계 이 차 대전 이후 일본의 쑥대밭이 된 이 나라에서 어떻게 우리가 함께 국가 재건에 힘써왔는지 보여주는데 퀄리티가 상당합니다. 외신에서도 한국이 어려운 국제 정세 속에서 이런 광고를 만들어 공개한 것에 대해 큰 의미가 있다고 하며 외세에 대한 한국인의 저력을 우회적으로 보여준 것이라고 긍정적인 평가가 일색이었죠. 현대자동차가 전 세계의 진정한 마케팅이란 무엇인지 잘 보여준 일화는 하나 더 있습니다. 전 세계 업계에서 화제가 되는 로봇개, 스파트은 예상외로 현대자동차에 인수되기 전까지만 해도 일반인들에게 호기심보다는 불쾌감과 두려움을 안겼습니다. 로봇이 인간에 가까워 보일수록 호감이 떨어진다는 불쾌한 공짜가 이론을 아시나요? 업계에서는 현대가 보스턴 다이내믹스를 인수한다는 소문이 돌자 모두가 고개를 저었습니다. 이후 현대가 구억 이천백만 달러 규모로 입수했다는 사실이 공개됐지만 전 세계의 여론은 싸늘했는데요. 해당 기업의 미래는 없다는 등의 분석이 줄을 이었습니다. 하지만 현대는 모두의 예상을 깨뜨렸습니다. 현대자동차에 인수된 이후부터 보스턴 다이내믹스의 로봇개 스파츠, 친근한 느낌이 물씬 나는 이미지로 변신해 그전까지 스파트의 마케팅에 두 손 두 발 다 들었던 일본, 미국 기업자들에게 엄청난 찬사를 받았습니다. 광고를 보면 방탄소년단과의 협업과 에스피오티의 귀여운 모습이 나옵니다.
한류스타를 활용한 브랜드 마케팅으로 기업 이미지 개선에 힘쓰고 있어 구글에서 우려했었던 대중들에게 위협적인 모습을 해결하고 친근한 이미지로 탈바꿈하고 있습니다. 최초의 보행 로봇을 만들었다며 기세등등하던 일본조차 극복하지 못한 불쾌한 골짜기 문제를 단번에 해결해버린 현대자동차. 업계 관계자들 사이에서는 오직 한국이기 때문에 이러한 일이 가능했다라는 말이 나오는 것도 틀린 말이 아닙니다. 게다가 최근 영예로운 행사의 국제광고제에서 한국 학생들이 상을 죄다 휩쓸어가며 일본인들은 더더욱 한국인들의 마케팅 실력에 말을 얹을 수 없게 되었습니다. 세계 삼 대 국제광고제로는 칸 국제광고제 클리오 어워드, 뉴욕 페스티벌이 존재합니다. 이 중 클리오 어워드는 유일한 평가 기준이 창의성이기 때문에 학생들도 수상이 가능한데요. 작년부터 올해까지 우리 학생들은 클리오 어워드에 돌풍이 불어닥치게 했습니다. 올해는 총 스물일곱 개의 수상작 중 무려 열아홉 개가 한국 학생들의 작품이었는데요. 재밌는 것은 유럽, 미국에서 대부분의 상을 가져가는 대회에서 한국만이 압도적으로 많은 상을 받았고 다른 아시아 국가의 경우 중국, 대만, 태국도 가끔 보이는데 한국 기업의 마케팅이 전 세계의 찬사를 받는 것이 국책이라며 그렇게 비웃던 일본은 눈 씻고 찾아봐도 보이지 않는 것입니다. 그중 은상 작품 한 개와 금상 작품 한 개를 소개하겠습니다. 첫 번째는 은상을 탄 동서대학교 학생들이 노스페이스에 제안한 실종자들을 위한 냄새나는 벨트입니다. 매년 만 삼천여 건이 산악사고가 발생하고 이 중 이십오 퍼센트 정도가 조난사고라고 합니다. 조난자들을 구조하기 위해 인간보다 일만 배 이상 프라이 발달한 구조견을 보내지만 오십오 퍼센트의 조난자들은 구조견들에게 발견되지 못하고 맙니다. 이에 그들은 냄새나는 벨트를 노스페이스에 제안했는데요. 벨트의 버클 안에는 특유의 냄새를 풍기는 물체가 담겨 있어서 조남이 활용할 수 있게 되어 있습니다. 이 냄새는 스컹크가 분비하는 티를이라는 액체로 만든 것으로